선서. 외교부를 일할 맛 나는 직장으로 만들기 위해 다 같이 노력해야 합니다. 우리 부는 여성 직원들의 입부 비율이 정부 전 부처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. 일하면서 세 아이를 키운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직장과 가정의 양립을 위해 조직 차원에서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. 그리고 남성 직원들에 대한 역차별이라는 오해의 소지가 없도록 건강하고 건설적인 양성평등 관점이 우리 부의 인사와 업무 방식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 시대가 요구하는 외교는 국민의 의지가 담긴 외교, 국민과 소통하는 외교라고 봅니다. 우리 함께 힘을 모아 신명나게 최선을 다할 것을 다 같이 굳게 다짐해 봅시다. 감사합니다.